안녕하십니까. 캐니캐티케어 연구원 안동환입니다. 저희 캐니캐티케어 같은 경우는 인체의학과 수의학의 기술 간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설립된 정밀의학 전문 기업으로 반려동물 유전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맞춤형 항암 솔루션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주력 상품으로는 캐니캔서가 있습니다. 캐니캔서는 총 일곱 가지 유전자에서 스물세 종의 돌연변이를 분석하여 맞춤형 표적 항암제를 제안하는 정밀의학 솔루션입니다. 저희 회사의 상품인 캐니캔서는 검사를 맡기시면 스물네 시간 이내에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 경제적인 비용으로 검사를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창업 과정에서의 어려웠던 점 같은 경우는 반려동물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성공한 회사의 사례가 극히 드뭅니다. 그렇지만 저희 회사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캐니캔서라는 상품을 개발하고 반려동물에 대한 정밀의료 서비스 하는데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창업을 하고 일 년도 채 안 된 시간에서 제품을 출시하고 영업이익을 내는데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제품을 출시한 이후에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고 추후에는 캐니캔서 프리, 건강한 강아지로부터도 암 종양 돌연변이를 검사하여 좀 더 보호자와 반려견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리더스 포럼에 참여하게 되어서 저희 기업을 알리는 데 좋은 기회가 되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해 드린 바와 같이 반려동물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성공한 사례가 크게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캐니캐티케어는 자신이 있습니다. 반려동물과 보호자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고자 항상 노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당사는 대한민국 사업자 누구나 간편한 세금 환급 서비스 환급받고를 운영하는 tax tech 전문 벤처기업 머니랩커뮤니케이션즈 대표 이슬하입니다. 네, 국내 소상공인 중소기업 사장님들께서 과거 종합소득세, 법인세 신고 중 어, 공제, 감면받지 못했던 항목들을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분석을 하고 전문 세무대리인이 한 번 더 검토해서 가원합된 세금을 찾아 환급해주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당사는 전문 직역인 세무사와 함께 하고 있으며 어, 새로운 세무시장의 질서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in-house의 개발자 외에도 세무 전문팀이 어, 늘 상주해 있음으로써 실질적인 세무 업무 처리는 물론 잦은 세법 변동에도 유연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납세자의 권익 보호에 최우선으로 앞장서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어, 이 기술 개발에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나서 이 자금을 확보한 이후에는 어, 지금 저희의 팀원들을 만나기까지 아무래도 이제 핏을 어, 맞는 팀원들을 구성하는 데까지 어, 굉장히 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어, 결국에는 또 좋은 팀원들과 함께 하면서 어, 좋은 솔루션이 탄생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기존에 이제 매출 하나 없이 기술력만으로 이제 기술보증기금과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어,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고, 또 이제 환급받고 론칭 이후에는 어, 청년창업사관학교 본교 구리 캠퍼스인 어, 십오 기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입교하고 이제 협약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또 이제 예전 어, 대구은행인 아이엠뱅크 오픈 이노베이션에 이제 최종 선정이 됨으로써 어, 현재 아이엠뱅크와 공동 실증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엠뱅크와의 그 금융과 이제 세무의 융합 솔루션이 어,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사장님들에게 어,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난 아이엠뱅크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대구 창조경제혁신센터와 인연이 좀 닿았었어요. 어, 지역 경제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저희 이제 머니랩 본사 사무실도 곧 대구로 이전할 계획에 있는 만큼 금번 리더스 포럼에서도 좋은 성과를 만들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내수 경제가 많이 안 좋은 만큼 어, 아무래도 이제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이제 기업하시기가 많이 힘든 어, 상황들을 좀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포럼 현장에 와서 어, 많은 대표님들을 마주하면서 느껴보니 어, 저도 좀 이렇게 마음속에 어, 숨겨져 있던 어, 뜨거운 열정이 솟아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어, 그리고 저희 오늘 참여하신 참가 기업의 다른 스타트업 대표님들께서도 어, 모두 화이팅해서 건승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그 폐자원 자원화 솔루션을 제시하는 에코에스씨티의 김성현 대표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제시하는 기술은 지금 일상생활에서 버려지고 있는 폐플라스틱, 폐비닐을 또 다른 자원화를 하는 아이템을 제시하고 있고요. 이미 많은 기업들이 뛰어들고 있는 시장인 만큼 뒤늦은 선발 주자지만은 저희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기 위해서 성장하는 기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많은 팀들을 만나보고 대표님을 만나보니까 이제 팀 구성에 대해서 많은 어려움을 느끼시더라고요. 하지만 저희는 삼 년 동안 같이 일했던 이제 인력들이 함께하고 있어서 어떠한 팀보다도 이제 빠르게 기술을 좀 더 업그레이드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쉽게 잡았던 것 같습니다. 어려웠던 점은 저희가 대부분이 이제 엔지니어 출신이기 때문에 뭔가 이 사업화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매우 힘들었었고요. 어, 하지만 저희가 어쨌든 극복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서로가 각자 업무 분담을 절실히 하고 많은 대표님들을 만나면서 사업자로 거듭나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일 년 미만의 기업이지만은 이제 에코 스타트업 지원사 예비 창업자부터 해서 초기 창업 기업, 그다음 최근에는 이제 블루 스타트업 등 여러 지원 사업을 통하여서 최근에는 또 이제 기보 벤처 십육 기에 선정하는 등 여러 가지 성과를 폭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모든 벤처기업들이 느끼는 어려움이 똑같겠지만은 자금 확보에 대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투자사들을 만나고 또는 많은 기회를 잡기 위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리더스 포럼에 저희가 참가할 수 있게 돼서 많은, 어, 기쁨을 느끼고 있고요. 어, 어렵게 참여를 한 만큼 저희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기업분들도 많이 지원하셔서 많은 혜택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엑시온 대표 정재영입니다. 주식회사 엑시온은 각종 재난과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비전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설립 이후 영상보안, 산업안전, 재난안전 등 다양한 사업 도메인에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엑시온의 솔루션은 사람을 향하고 있습니다. 네, 엑시온은 딥러닝 영상 솔루션과 엣지 에이아이 device 최적화 기술, 그리고 비전 에이아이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으며 주요 솔루션은 방문 서비스를 위한 브이엘엠 기반 영상 음성 기록 보고 솔루션인 스케치메이트와 비전 에이아이 영상 관제 솔루션인 브이에이엠에스, 그리고 사람, 얼굴, 차량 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비식별화할 수 있는 엑스디아이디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큰 장점은 구성원 개개인의 경험과 열정입니다. 저희 회사의 주요 인력들의 개발 경력은 평균 이십 년 이상으로 에이아이, backend, frontend 전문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자가 맡은 업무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어, 협업을 통해 시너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현장 중심의 알앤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하고 개선을 하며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각 산업 도메-, 도메인의 영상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에이아이 엔진을 개선하고 새로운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 차별화 포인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술 기반의 회사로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간 동안의 자금 조달, 영업 판로 확보 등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일 차 솔루션 개발이 완료가 되었고 여러 협력 업체들과 협업 또는 피오씨를 진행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디딤, 디딤돌 삼아 더욱더 발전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성과는 이천이십사 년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설립하고 벤처인, 벤처기업 인증을 획득하였고 한국농어촌공사 그리고 K-워터와 민간협력 과제를 성과적으로 수행함으로써 혁신 스타트업 계약을 체결한 것이 가장 큰 성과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케이티텔레캅 솔루션 개발 및 납품 계약, 그리고 시스원과의 글로벌 진출 프로젝트 진행, 국내 브이엠에스 업체인 인콘, 서브 등과의 파트너십 체결로 본격적인 매출 성과가 발생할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시스원과 글로벌 진출이 가시화되고 국내 수요 브이엠에스사를 통해 솔루션 납품이 진행되어 더욱더 큰 성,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창업가와 기술 리더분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엑시온의 기술과 네트워킹을 형성하고 사업의 확장 기회를 모색하고자 참여하였습니다. 진정성 있는 네트워킹을 통해서 많은 인사이트를 얻고 있어서 뜻깊습니다. 여러 가지 에이아이 기술들이 발전하고 있지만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만큼 확실한 것이 없습니다. 주 엑시온은 에이아이가 사람의 눈처럼 판단하여 사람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혁신을 만들어갑니다. 함께 혁신을 만들어갈 파트너와 투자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만드는 더 쉽고 정확한 헬스케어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디아비전의 이석용입니다. 아, 저희는 삼성전자 사내벤처 C-Lab 출신으로 삼성전자 의료기기 사업부에서 혁신 의료기기를 개발하던 개발자들이 모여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최대한 낮은 비용으로 헬스케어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설립되었습니다. 저희는 현장에서 바이오마커를 직접 측정해서 정량 분석해주는 스마트비전이라는 비투비 솔루션과 어, 난임 부부 또는 계획 임신 부부들을 위해서 배란일과 어, 임신, 임신 진단을 정확하게 분석해주는 블레스라는 서비스, 비투씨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디아비전이 가지고 있는 기술은 어, 스마트폰, 어, 스마트폰을 활용한, 스마트폰의 카메라를 활용한 모바일 측정 솔루션입니다. 또한 이 측정 솔루션으로부터 모아진 바이오마커 데이터를 피에이치알, life logging 데이터와 같이 분석해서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또는 어떠한 그, 어, 인지행동 교정 솔루션이 이 사람의 적정한지를 분석해주고 그 해결점을 제시해주는 솔루션입니다. 아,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배란 진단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마다, 어, 이런 배란 호르몬에 대한 그래프나 어떤 그 이런, 어, 엘에이치 피크에 대한 크기가 틀릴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기존에는, 어, 육안 판정에 따른 일반적인 분석을 했지만 저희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패턴 인식 분석을 통해서 더 정확하게 분석을 하는 그런 솔루션을 개발하여 출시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시기에 창업을 해서요. 뭐 여러 가지 뭐 많은 분들을 만나본다거나 또는 저희 솔루션을 많은 분들에게 소개하는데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한 디지털 헬스케어 솔루션의 특성상, 어, 이런 그 완성하는데 상당히 긴 시간과 비용이 소모되는데, 어, 이 뭐 초반에는 매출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것들을 견디는 것이 강-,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이제 투자 환경이 더 경색되면서 어, 이런 투자자분들을 만나고 저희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좀 힘든 상황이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어, 저희는 아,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디지털 헬스케어 특성상 긴 시간과 비용이 소모되는 것을, 어, 적극 반영해서 어, 어, 요소 기술이 개발될 때마다 부분 사업화를 통해서 매출 확보와 기술 고도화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어, 기초적인 부분들을, 어, 해결하기 위해서, 어, 비투비 사업을 활성화했고, 어, 창업 이후부터 매년 사백 퍼센트가 넘는 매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현재 비투씨 서비스인 블레스 서비스를 런칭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 이 비투씨 서비스 블레스의 확장과, 어, 또는 미국, 어, 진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도약을 위한, 어, 투자 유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하반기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투자 유치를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 조언을 듣고 싶어서, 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어, 많은 분들과 만나서, 어, 하반기 투자에 대해서 많은 조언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나 부담 없이 추억과 경험을 만들 수 있는 곳, 공유 모델 기반 on-demand 캠핑 체험 솔루션을 만드는 캠터의 정성식입니다. 저희 캠터는 캠핑 용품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공유 모델을 기반으로 하여 다양한 장비와 합리적인 가격으로 추억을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캠터에는 이제 에어비앤비와 우버와 같이 다양한 개인 파트너들 뿐만 아니라 대여업체, 제조사, 그리고 자사 보유 상품 등 다양한 방식으로 통해서 저희는 제품을 소싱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저희는 개인과 기업 고객, 지자체와 inbound 관광객 등 다양한 수요에 복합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저희 캠터는 대여 서비스를 시작으로 보관 및 세척, 그리고 커뮤니티 등 다양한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캠터는 단순한 공유 플랫폼을 넘어 on-demand 서비스형 유틸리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캠터는 이제 다양한 배송 방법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개인분들끼리 이제 태-, 단순한 대면 거래뿐만 아니라 택배 서비스, 그리고 이제 에이치디 현대오일뱅크와 이제 전략적 제휴를 통한 이제 주유소 픽업 및 반납존, 그리고 일부 제휴 캠핑장들과 진행하고 있는 캠핑장 픽업 및 반납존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캠핑을 이용하시고자 하는 이용자분들의 편의성을 더욱 높여드리고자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만의 캠비서 에이아이 개발을 통해서 캠핑 용품을 모르시더라도 내가 원하는 사진 하나만으로도 거기에 적합한 캠핑 용품을 추천해 이제 거기에 적합한 이제 관광 자원이나 이제 아니면은 이제 음식점 등을 추천을 받아 함께 즐겁게 이용하실 수 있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창업 과정에서 제일 어려웠던 점은 현재 이제 투자 시장이나 이렇게 경색된 환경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공유경제에 대한 다양한 이제 선배 기업들의 불확실성과 그리고 캠핑 시장에서 이제 코로나 이후에 캠핑 시장에 대해서에 대한 우려 등 다양한 이제 시장에 대한 상황이 어떻게 보면 저희 팀한테는 좀 가혹하게 다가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팀은 저희 캠터가 만들어가는 이제 기술적 역량과 다양한 파트너십을 통해 그것을 해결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캠터가 축적하고 있는 기술을 바탕으로 저희는 다양한 레저 스포츠 시장과 더 나아가 종합물품 대여 시장, 그리고 글로벌 체험 시장까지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 가지고 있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서비스 출시 일 년 반 만에 누적 다운로드 수 사만 오천, 회원수 이만 육천 명을 확보하며 빠르게 성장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캠, 캠핑 시장에서는 이제 일 분기가 다소 비수기인데요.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성장하며 엠에이유 만 삼천 명을 넘어섰고요. 이번 분기에는 만 육천 명을 넘어설 것으로 추산됩니다. 저희가 아직까지 어떻게 보면 엠브이피 단계에서 초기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그만큼 저희 서비스에 대한 필요성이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제 인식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무거운 막중한 책임감을 바탕으로 저희 팀이 더욱더 어, 좋은 서비스로 보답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어, 창업 초기부터 리더스 포럼에 대한 이제 다양한 글들을 봤었습니다. 정말 좋은 팀들이 많이 거쳐갔던 이제 행사였고요. 그 중에 저희 팀도 하나의 언젠가 저희 팀도 이 무대에 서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창업 시장에서 이제 플레이를 했었는데, 운 좋게 이번 기회에 저희 팀도 초청을 받아 저희 팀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바탕으로 저희 팀이 얼마나 이제 좋은 팀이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이제 공공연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 기회를 바탕으로 더욱더 높이 비상할 수 있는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캠터는 단순한 캠핑용품 대여 플랫폼이 아닙니다. 저희 캠터는 이제 캠핑용품과 같이 비싸고 자주 사용하지 않고 보관이 어렵고 일회성이나 단발성으로 이용하거나 트렌드에 민감한 제품들이 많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러한 많은 물건들을 저희 앱에서 담고 많은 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제 잊지 못할 추억과 경험을 제공을 하는 것이 저희 팀의 목표이고요. 그를 위해서 저희는 단순한 이제 상품 소싱 방식이 아니라 공-, 지속 가능한 공유 생태계를 조성해서 합리적인 경험을 제공하자는 팀의 미션에 따라 이제 어떻게 보면 사회적 가치도 함께 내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좀 잘 눈여겨봐 주시고 저희 팀의 성장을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쏘핏 주식회사 대표 박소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삼십여 년 동안 커오면서 제조를 배경으로 운영을 하시는 아버지 밑에서 자라왔습니다. 글로벌 골프웨어를 오이엠으로 만들어 오곤 했는데요. 만드는 기술과 품질에는 굉장히 자신이 있었지만 마케팅을 잘 못해 재고가 쌓이는 걸 매번 경험했습니다. 반대로 저는 에스엠과 와이지 그리고 유튜브 페스티벌을 마케팅을 경험을 하면서 마케팅은 잘하지만 제조의 경험은 모르는 혹은 제조의 흐름을 모르는 현실을 똑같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깨달을 수 있었는데요. 잘 만드는 쪽과 잘 파는 쪽은 서로 단절돼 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팬덤 데이터를 앞세워서 어떻게 잘 팔릴지를 먼저 증명하고 바로 생산, 판매까지 이어주는 마케팅 플랫폼을 만들고자 결심했습니다. 그 결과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쏘핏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쏘핏에는 세 가지 핵심 기술이 있습니다. 첫째, fan log analyzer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팬들이 그간 남겼던 댓글, 저장, 디엠 같은 행동 로그를 실시간으로 읽고 팬을 분석하고 세분화합니다. 둘째, 에이아이 매칭 엔진을 통해서 그 팬의 니즈와 브랜드들이 타겟팅하는 소비자를 같이 모아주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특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는 가짜 팔로워나 얕은 지표를 걸러내고 행동 깊이 데이터를 살펴보곤 합니다. 팬들이 직접적으로 인플루언서들에게 대응하고 문자하는 그런 모든 수년간의 축적된 데이터를 파악함으로 인해서 팬들이 인플루언서에게 갖는 니즈, 그리고 그녀들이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할 때 어떠한 제품군을 희망을 하는지, 그들은 어떠한 구매 행동력을 가지고 있는지 정밀하게 패턴을 분석을 합니다. 셋째, 삼십 년 동안 저희는 오이엠 네트워크를 함께 보유를 하면서 소량과 그리고 큐씨 컨트롤이 된 프리미엄 생산을 가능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팬덤으로 검증된 고객들의 수요를 빠르게 파악하고 그를 피비 상품으로 만듦으로써 마진 구조를 훨씬 더 좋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창업 과정에서 가장 제가 어려움을 느꼈던 점은 사실상 마케팅이나 제조 능력 쪽의 영역은 지금까지 제가 경험해온 익스피리언스 그리고 저와 함께하는 개발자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역에 있어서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사업 모델을 확장을 하고 개발을 고도화하기 위해서는 자금화를 끌어내는 영역이 가장 중요한데요. 저희 팀원들은 사실 이 영역에 있어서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 보니까 사실 현재 대구 스타트업 리더스 포럼에 나온 대구 리더스 포럼에 나온 이유 또한 이러한 투자 관련해서의 연계를 조금 더 도모하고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받기 위해 나온 부분이 가장 큽니다.
지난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적 거래액은 현재 기준 육십오억 원에 도달을 했고요. 제가 가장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은 구매 전환율과 재구매율입니다. 구매 전환율은 현재 기준 칠십팔 퍼센트, 재구매율은 사십일 퍼센트에 도달하고 있는데요. 현재 이천이십오 년 기준 작년 매출은 이미 달성을 완료하였으며 올해 목표 매출은 사십구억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바라보는 지점은 사실상 모든 브랜드들의 제품은 제품이 나온 후에 타겟층을 설정을 하고 그 타겟층에 맞춰서 마케팅을 집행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고객들을 먼저 파악을 하고 고객들이 가진 문제점이나 고객들이 가진 니즈는 무언지를 파악을 한 후에 제품이 개발이 들어갑니다. 또한 엠오큐 값을 설정을 할 때도 고객들에게 사전 리서치를 통해서 엠오큐 값을 사전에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현재 재고 기준은 평균 이 점 오 퍼센트의 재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타사 브랜드들의 평균 재고율은 삼십 퍼센트인 것 대비 확연하게 다른 숫자라고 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이 사실상 정말 제품을 만들어내기 전에 소비자들이 진심 어리게 가진 문제점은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들에게 동감을 얻을 수 있는 마케팅의 요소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리더스 포럼에 참가했을 때 앞에 놓여져 있던 테이블에 있는 명패들을 보며 좀 깜짝 놀랐었는데요. 제가 평소에 만나고 싶었던 투자사들의 심사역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참여해 주신 것에 굉장히 인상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상 스타트업에서 투자사 심사역을 만나기라는 제가 직접적인 인연이나 염-, 인맥이 없는 경우에는 콜드메일로 진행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이렇게 대구에서 진행하는 리더스 포럼을 통해서 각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상위권의 투자사분들의 브이씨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상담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값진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팬덤 경제는 사실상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데이터와 신뢰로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 사실적이고 정말 정량화된 지표라고 보여집니다. 저희는 팬 데이터를 기반으로 재고 없는 제조 그리고 알오아이가 보이는 마케팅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브랜드마다 각자 잘 나가는 브랜드 그리고 각자 잘 나가는 인플루언서마다 각자의 팬덤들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브랜드, 인플루언서 모두 그러한 팬덤들이 가지는 특성은 어떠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히 판단하지 못한 채 막연한 마케팅, 막연한 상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역에서의 시장을 확연하게 저희는 해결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재료공학 기술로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주식회사 이옴텍 대표 박영준입니다. 저희 아이템은 폐플라스틱 문제와 지구온난화에 대응하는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폐플라스틱 업사이클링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폐플라스틱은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고 있으며 이를 재활용하는 것을 넘어 고부가치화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나무를 대체하는 폐플라스틱 업사이클링 기술로 철도용 침목과 조선용 복합재 판재를 개발하여 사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업은 농업 분야 혁신을 가져다주는 복사냉각 필름입니다. 갈수록 심각해지는 폭염과 가뭄은 농작물 생산량을 감소시켜 식량 안보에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복사냉각 필름은 가시광선을 투과시켜 작물 성장에 필요한 빛은 공급하면서도 온실 내부의 열을 효과적으로 외부로 방출하여 온도를 낮춥니다. 이를 통해 작물 생산성 향상 그리고 고품질의 농작물 생산이 가능한 것이 되겠습니다. 저희 이옴텍은 재료공학 기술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입니다. 구성원 모두 재료공학 출신 연구원으로서 따뜻한 가슴을 가지고 있어 사회 문제를 보다 더 깊게 바라볼 수 있고 고객의 아픔을 더 잘 느낄 수 있는 것이 저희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 저희가 제조 기반의 하드웨어 기업이다 보니 제품 개발과 고객을 찾고 이를 개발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개발 완성하더라도 고객사 테스트까지 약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장기간이 소요되는 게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아, 저희는 창업 이후 팁스 과제 선정, 도전 K스타트업 선정, 삼성전자 C-Lab 선정 등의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현재는 폐플라스틱을 업사이클링하여 철도용 침목을 포스코 포항제철소에 납품하는 성과도 올리고 있습니다. 향후 저희는 농업용 필름을 통하여 식량 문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개발도상국과 적도 지역의 많은 나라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저희는 포항과 경주에 기반을 두고 있는 기술 기반의 스타트업입니다. 지역 기반에 더 성장하고 싶어 이번 리더스 포럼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옴텍은 폐플라스틱 업사이클링 기술과 복사냉각을 통한 농업기술의 혁신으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혁신으로 세상에 행복을 가져다 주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Bring happiness through technology. 지금까지 이옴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